도착! 4시간에 걸쳐 남산국악당 도착. 초록초록하네.
오.
누구랑 통화하세요?
어, 엄마, 잠깐만. 어, 엄마. 어, 김치 잘 먹고 있다. 어, 알았어. 어, 잘 되네.
안에 한번 냉동하고 나와야 돼.
높게 더? 아니, 너무 높아.
오늘 홍보팀장.
<laughs> 내 유튜브 올라갈 예정.
태평소 해볼게요. 7번요. 4번. 4번 마이크요. 5번 곡 4번 5번만 소리 남기고요. 여기 이동해서 5번 곡
일로는 어떤 팀인가요?
일로는 전통 악기를 기반으로 창작 음악을 구사하는 팀이고요. 네, 전통도 추구를 하면서 이제 퓨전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하는 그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일로 팀 이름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일로 팀의 이름은 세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.
근데 인터뷰 치고는 좀 자세가.
네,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하니까 제가 하는 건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첫 번째로 일로는 이리로 와라 라는 뜻으로 있는 거죠. 일로 절로 가라 이런 뜻으로 이제 저희 팀과 이제 마음을 공유하기 위해서 일로로 와라 라는 뜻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뜻은 이제 일로 하나 일의 길로자로 하나의 길, 하나의 길로 가자 라는 뜻으로 저희 팀 4명이서 한마음 한 뜻으로 네, 한 길로 가자라는 뜻이 있고요.
예.
세 번째로는 이제 일로로 이제 영어로 치면 ILLO가 됩니다.
오.
그 뜻은 이제 장구의 기호로 기덕, 덕, 떡, 쿵이 됩니다. 그래서 네, 세 가지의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뜻으로 제가 거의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.
맞나요? 오빠가 만든 건가요?
네, 일단 제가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저 얘기 저건 아니고 제 얘기가 팩트이기 때문에 저 오늘도 팩트 발랐기 때문에 네, 제 얘기를 믿어주시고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
네, 우리는 공연에서 만나요.
안녕.
인사해주세요. 공연장 도착.
멋있는 척.
드럼갱이 할 때 지금 못 치냐고?
네, 아직까지 조명 어두워도 될 것 같습니다.
공연 30분 전.
그 누나 드럼에 눌러 빙가리 어딨노?
긴장 안 되시나 봐요.
저는 절대 긴장하지 않죠.
우와, 멋있습니다.
긴장이 뭐죠? 그거는 김치 담근 거 아닌가요?
예.
동물탈이 귀엽네.
맞죠?
어.